자, 지금 샤시 공사하기 위해서 철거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뜯고 있고요. 네. 자, 지금 샤시 철거는 다 된 상태고요. 지금 보시면 바닥에 이런 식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예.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제거를 해야 되죠. 그래서 1차적으로 지금 이제 요 부분 잘 떨어지질 않아요. 요 부분 같은 경우에 요거는 전부 다 망치나 뽀레카를 이용해서 다 뜯어내면은 밑에 원래 옹벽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제거를 해주고 이 부분에 다시 이제 방수 작업, 실리콘 마감, 뭐 프라이머 삽입 뭐 이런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다 뜯어내고서 공사하는 게 맞고요.